안녕하십니까. 내과 허대석입니다. 악성림프종의 치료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암을 치료하는 데는 세 가지 치료법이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수술, 방사선 치료, 항암제 치료입니다. 악성림프종, 위암, 폐암 등 종양에서 항암치료의 기본 원칙은 동일합니다. 그럼 어떤 환자에서는 수술을 하고 어떤 경우에는 방사선 치료를 하는지, 또 어떤 환자에서는 항암제 치료를 하는지 복잡한 이론을 배경으로 결정되지 아니하고 아주 간단한 원칙에 의해서 정해집니다. 수술, 방사선, 항암제 치료는 양면성을 가진 치료입니다. 효과가 있으면 이득을 보지만은 부작용이 발생하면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이득과 손실을 따져서 수술 여부 등을 결정하게 되는데, 부작용이 있을지라도 이득이 더 크면 시행하고 반대의 경우 부작용이 이득보다 더 크게 되면 하지 않습니다. 치료에 따르는 득실을 따져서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효과 평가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생존기간입니다. 호지킨 림프종의 경우 십 년 생존율이 과거에는 일 퍼센트 미만인 치명적인 질환이었으나 방사선 치료가 도입되면서 십 년 생존율이 이십 퍼센트대로 향상되었고, 항암제 치료가 개발되면서 지금은 육십 퍼센트 이상에서 십 년 생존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잽 브레트닉이라는 레슬링 선수는 호지킨 림프종으로 항암 치료를 받았음에도 잘 회복해서 레슬링이라는 격투기 종목에서 올림픽 금메달을 획득하여 현대의학 발전의 성과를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 부작용은 다양합니다. 이 환자들처럼 눈으로 쉽게 확인이 가능한 피부 부작용뿐만 아니라 치명적인 부작용으로 생명을 잃기도 합니다. 악성 림프종 환자도 수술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수술은 일시적인 효과만 있고 대부분 재발하기 때문에 수술은 추천되지 않습니다. 수술로 기대되는 이득보다 부작용으로 인한 손해가 훨씬 크기 때문입니다. 방사선 치료는 악성 림프종의 항암치료 발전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최근 항암제가 많이 발전하면서 방사선 치료의 시행은 줄어들고 있는 추세지만은 호지킨 림프종 같은 일부 악성 림프종에서는 여전히 역할이 있습니다. 또 진단 시 큰 혹이 있는 경우 먼저 항암제를 쎄서 크기를 최대한 줄인 뒤에 재발의 위험을 줄이기 위해 원래 혹이 있었던 부위에 방사선 치료를 추가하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악성 림프종 환자는 항암제 치료에 잘 반응합니다. 항암제 치료도 일정 수준의 부작용은 피할 수 없습니다만 부작용에도 불구하고 치료 효과가 훨씬 우수해서 항암제 치료를 받게 됩니다.
이 환자분은 전신에 악성 림프종이 퍼진 사기 환자였으나 두 번의 항암제 치료, 즉 육 주의 치료를 마친 후에 검사를 해보니까 종양이 거의 소실됐습니다. 총 여섯 번의 치료를 마치고 재발 없이 현재 장기 생존 중에 있습니다. 완치를 기대하며 대부분의 악성 림프종 환자가 항암제 치료를 받습니다. 예, 어려운 점은 악성 림프종이 단일 질환이 아니고 다양한 형태가 존재하기 때문에 치료법도 그에 맞게 조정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또 다른 문제는 항암제에도 다양한 약제가 있다는 점입니다. 전통적으로 사용해오던 약제는 세포독성 항암제입니다. 최근에 도입된 약으로는 표적 항암제하고 면역 항암제가 있습니다. 현재 사용되는 항암제의 대부분은 세포독성 항암제입니다. 구토나 탈모의 부작용이 있지만 강력한 항암 효과를 보입니다. 현대의학에서 항암제 역할을 정립한 것도 악성 림프종에서 사용된 이 항암제들입니다. 일부 악성 림프종은 표적 항암제에 잘 반응하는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예를 들면 미만성 거대 B세포 림프종에서는 rituximab 사용 시 치료 효과가 개선이 됩니다. 표적치료제는 단독으로 사용하기도 하지만은 많은 경우에 세포독성 항암제와 함께 사용합니다. 가장 최근에 개발된 약제가 면역항암제입니다. 악성 림프종에서 면역항암제의 역할은 충분히 연구된 상태는 아니지만은 호지킨 림프종, 종격동에 발생한 비호지킨 림프종에서 면역항암제의 효과가 밝혀졌고 영역이 확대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대부분의 악성 림프종 환자들은 세포독성 항암제를 중심으로 치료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어떤 원칙으로 약제를 선정하는가? 가장 중요한 기준은 조직검사입니다. 조직검사에서 어떤 종류의 악성 림프종인지에 따라서 치료법이 달라지는데 실제 사용될 항암제의 종류와 강도가 결정됩니다. 치료 과정에서 조혈모세포 이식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될 수도 있습니다. 과거 골수이식이라고 하던 것인데 골수뿐만 아니라 말초혈액에서도 조혈모세포를 채취하는 것이 일반화되어 있어서 조혈모세포 이식이라는 용어로 통일되었습니다. 악성 림프종 환자가 처음부터 조혈모세포 이식이 필요한 경우는 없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항암제를 사용하여 암이 줄어든 것이 확인된 상황에서 재발의 위험이 높은 환자를 대상으로 재발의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시행합니다. 조혈모세포 이식이 필요한 경우는 전체 악성 림프종 환자의 일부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요약하면 악성림프종 환자의 치료에서 수술은 역할이 없습니다. 방사선 치료는 호지킨 림프종 등 일부 환자에서 여전히 역할이 남아 있습니다. 대부분의 악성림프종 환자의 치료는 항암제로 이루어집니다. 항암제 중에는 세포독성 항암제가 주된 역할을 하고 있고 일부 환자에서 표적치료제와 면역항암제가 고려될 수 있습니다.